이건 필요 없어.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어쩔 수 없군요.
자, 여기.
이제부터입니다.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한숨 돌리고 다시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이쪽으로. 여기
좋은 아이디어야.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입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따뜻해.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어쩔 수 없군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이제부터입니다.
나는 지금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맡겨주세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이쪽으로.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야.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다음은 나는 지금 급양급 특제 오색채예요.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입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한 중.
진격하세요.
장소.
조심하세요. 생각보다 빨라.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야.
이제부터입니다.
이 힘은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급양급 특제 오색채예요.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입니다.
나는 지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어. 자, 여기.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돌리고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한 파일 중. 좋은 아이디어야.
진격하세요. 생각보다 빨라.
좋은 아이디어야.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맡겨주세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나는 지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입니다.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진격하세요.
조심하세요.
어쩔 수 없군요.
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나는 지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예상대로 당연한 결과네.